점안은 자격증이 있어야 할 수 있나요?
아니요. 자격증을 누가 줄 건데? 신자격증 있어요? 그 다음에 내가 기록한, 예를 들면 대학 교수들은 맨날 이론 쓰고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는데 그 사람들이 점안을 할 수 있을까요? 승려들이 맨 하면 불경을 많이 쓰는데 그분들이 점안을 할 수 있을까요? 자기 게 아니잖아요. 남의 걸 베끼는 거잖아요. 남의 걸 베끼는 자는 절대로 점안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기수련 안 한 자가 머리가 좋다고 이론을 정립한 자는 점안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누구 점안을 할 때 자격증이라는 건 없이요. 저 또한 자격증이 없이 제가 해도 이게 믿거나 말거나요. 그냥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저는 저만 할 수 있어요 이런 말 안 해요. 저는 기가 세니까 저는 원래 하는 거고요. 미륵이니까 원래 하는 거예요. 믿거나 말거나. 나도 할 수 있어요. 뻥치면 누가 뭐래요. 그죠?
일반 스님들은 자격증이 있어야 하는 거죠?
스님들은 다 자격증이 있고 승려증이 있어요. 꼭 시험을 보고 받아요. 근데 저는 시험 안 보고 받았어요. 근데 그들보다 훨씬 나을게요. 왜? 그들은 이론적이지만 저는 현실적이거든요. 모든 불법은 다 현실이요. 공자의 말씀도 다 현실로 봐야 되고 불법은 다 탁발을 통해서 만들어낸 현실적인 걸로 바로 중생들을 살려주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걸 못하는 현재 2025년 승려들은 바로 현실적이지가 못해요. 탁발을 안 했잖아요. 그죠? 탁발 안 한 승려들은 승려가 아니요. 그건 수행자에 불과한 거예요. 승려들은 바로 중생을 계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예요. 승려라는 뜻이 원래 그런 뜻이에요. 그러나 안타깝게도 탁발을 안 하면 평생 수행자에 불과한 거예요. 고행자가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. 탁발을 한 자만이 고행자가 되는 거예요. 고행자만이 기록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해 가시겠죠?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. 예.